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입니다. 날짜는 하루하루 지나가고 벌써 오월하고도 삼 일이네요. 장미 몽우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 커가는 모습을 매일매일 영상에 담는다면 일 년이 지났을 때 그 추억이, 어, 엄청나겠죠. 그 추억만 보고도 일 년을 되돌아볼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는 꽃잎이 더 벌어진 것 같습니다. 제라늄도 어제보다는 꽃몽우리가 활짝 열렸네요. 너무 예쁘죠? 제라늄. 사랑스러운 제라늄. 제라늄은, 음, 우리 꽃님들은 다 좋아하는 꽃인 것 같습니다. 어, 제라늄도 저는 그렇게 예쁘다고 생각 안 했었는데 키우면 키울수록 감동인 게 제라늄인 것 같아요. 번식도 잘 되고, 음, 삽목도 잘 되고, 어, 꽃도 일 년 내내 피기 때문에 우리 꽃님들의 사랑을 듬뿍듬뿍 받는 것 같습니다. 저도 작년 내내 제라늄 때문에 너무너무 행복했는데요. 겨울에도 실내에 들여놨는데도 요 제라늄은 계속 꽃을 보여줬습니다. 밖에서는 진한 핑크, 안에서는 연한 핑크. 제라늄 어제보다는 몽우리가 많이 열렸습니다. 안젤라 장미도 어제보다는 몽우리가 더 활짝 열렸네요. 조만간 꽃술이 보일 정도로 활짝 필 것 같습니다. 색상 너무너무 예쁘네요. 한련화는 키가 쑥쑥 자라요. 어, 이러다 담장을 치겠어요. 지지대가 굉장히 긴 건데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 끝을 넘어섰습니다. 지지대를 더 이어서 붙여줘야 할 것 같습니다. 처음 키워보는 한련화, 이렇게 키가 자라다니 대단합니다. 애니시다도 이제 꽃대를 달았어요. 저희 집 애니시다는 좀 늦게 피는 것 같아요. 요거는 삽목한 애니시다가 작년 일 년 동안 자라서 이렇게 많이 자랐죠.
저 뒤에 어미 애니시다도 꽃대를 달기 시작했습니다. 조만간 노란 꽃이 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데모루 포체카입니다. 요 색상은 특별히 예쁘죠. 요 색상으로 한복을 해 입는다면 참 예쁠 것 같아요. 데모루 포체카, 어, 꽃잎이 하나씩 지고 있어서 우리 집 베란다 일조량이 데모루가 자라기에는, 음, 적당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꽃잎이 하나씩 시드는 것 보니까, 어, 데모루가, 음, 꽃이 많이 피지는 않네요. 해서 꽃이 다 지기 전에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려고 오늘의 주인공으로 뽑았습니다. 데모루는, 음, 그림처럼이라는 유튜브에서 그 몇 년 동안 굉장히 크게 키워서 나중에 머리 따듯이 따서 키워놓은 데모루 포체카에 저도 반해서 데모루를 좋아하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키우기 시작한 거는, 음, 이 년 전부터입니다. 작년에 피어진 데모루 포체카가 너무 예쁜데, 음, 올해는 보지 못하게, 어, 떠나버렸기 때문에 올해는 다섯 개, 여섯 개를 들여다가 지금 키우고 있는데, 어, 꽃이 연이어서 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 생각보다 활짝 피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상한, 속상하긴 한데 그래도 피어있는 동안은 이렇게 꽃으로, 어, 남, 영상으로 남겨놓으려고 오늘의 주인공으로 데모루를 선택했습니다. 그 옆에 데이지는 오늘도 또랑또랑 너무 예쁘게 서포트를 잘해주고 있네요. 데이지는 정말 감동 감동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이쁠까요? 데이지. 어, 작지만, 음, 작지만 가까이 보면 굉장히 화려한 데이지. 너무 예쁩니다. 그 옆에 사계국화는 어느 날은 활짝 피었다, 어느 날은 오므라들었다 종잡을 수가 없는데요. 제가 사계국화를 잘 몰라서, 어, 그런 것 같긴 한데 사계국화 연보라색이, 음, 주변의 꽃들을 빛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데모루 포체카. 어, 꽃시장에 가면 데모루가 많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집에 데려다 놓고 가까이서 보는 꽃은 더욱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많은 꽃 사이에 있는 데모루는 별로 눈에 띄지 않는 것 같은데 집에서 키우면 키울수록 감동을 주는 꽃입니다. 오늘도, 어, 오월 초이지만 날씨가 여름 날씨 같아요. 어제는 굉장히 더웠거든요. 어, 대부도에 옥수수를 좀 삼십 개 꼽아줬는데, 어, 옆집 아저씨가 비웃더라고요. 그거 비닐로 씌우지 않고 꼽으면 다 못 먹는다고. <laughs> 근데 저는 저 나름대로 재미있게 심고 있으니 그것만으로도, 어, 충분합니다. 옥수수를 잘 키워서 많이 따먹으면 좋겠죠. <laughs> 하지만 식물 초보가 뭐 크게 자라는 거 있겠습니까? 어, 일하느라 바쁜데 시간 틈틈이 짬을 내서 심어주는 식물이 잘 자라주면 감사하게 잘 먹겠지만, 어, 나름, 음, 옥수수도, 어, 심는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 어릴 때는, 음, 논밭에 그렇게 비닐을 씌워서 식물을 심지 않았어요. 저도 농사꾼의 딸입니다. 이천, <laughs> 이천 촌년이에요, 제가. 농사꾼의 딸이고, 아버지가, 아버지 어머니가 어려서 농사 짓는 걸 같이 도우면서 저도 농사 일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처럼 막 풀 뽑기 싫어서 비닐을 씌워가면서 식물을 키우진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막 논밭에 비닐을 씌워서 풀나지 않게 억제하면서 막 저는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이상하게. <laughs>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풀 뽑을 시간도 없으면서. 근데 풀과 함께 자란 식물을 뜯어먹는 게 저는 더 재밌더라고요. <laughs> 하여튼 멋부리는 데는 일가견이 없는 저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러움을 좋아하다 보니까 모든 게 그냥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요. 막 꾸미고 만들고 막 예쁘게 포장하고 이런 게 싫어요, 저는. <laughs> 그래서 제 외모도 자연 그대로입니다. 파마 한번 한 십 년 이상 파마 한번 한 적 없고, 미용실에 가끔씩 염색하러 가긴 하는데 염색도 되도록이면 집에서 합니다. 아, 사실은 육십 살이 돼서 저는 염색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하는 일이 영업이다 보니까 염색을 안 할 수는 없더라고요.
제가 영업을 멈추는 그 순간에는 절대로 머리 염색 안 할 겁니다. 그냥 자연 그대로 기르면 기르는 대로 가위로 쑥덕쑥덕 잘라서 동여매고 다니는 게 <laughs> 저의 본 모습입니다. 어, 뭐, 그, 자기만의 다 가치관으로 사는 거지 답이 있습니까? 인생은 자기만의 방법으로 살고 본인이 행복하면 되는 거죠. 남한테 해를 주지 않으면 되니까요. 법정 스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중에 그 불이람이 아니라 그 산골에 들어가서 혼자 사시면서 화장실을 혼자 손수 지으면서 생각하셨답니다. 자연에 들어와서 어, 새벽부터 저녁까지 들리는 자연의 소리가 너무 평화롭고 행복하셨다고 합니다. 인간 세계에서 사람들과 더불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본인을 좋아하고 존경한다고 쫓아다니기는 했지만 그게 무언가 불편하고 힘들었다고 합니다. 해서 돌아가실 때는 본인의 책을 다 소각시키라고 더 이상 발행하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은 인간 세계에서 어, 사람들과 어울려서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일을 열심히 하지만 저도 나이가 들어서 음, 세상 일을 손을 놓을 때는 법정 스님처럼 그렇게 소박하게 산속에 들어가서 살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무서움을 많이 타기 때문에 <laughs> 산속에 들어가서 살 수는 없습니다. 그냥 소박한 집에서 음, 소박하게 살다가 인생을 저도 마무리하고 싶거든요. 하여튼 음, 저는 소박한 게 좋습니다. 있는 그대로 자연 그대로. 집도 새로 짓는 거는 기능성을 따져서 어, 여러 사람들이 즐기는 공간은 어쩔 수 없지만 본인이 홀로 살거나 어, 가족들끼리 화기애애한 그런 삶은 음, 굳이 화려하지 않아도 마음에서 향기가 생기고 말 속에 향기가 있는 그런 인생이, 그런 가족이, 그런 삶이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한테 잘해줄 때를 기다리면 항상 손해를 보는 것 같아요. 내가 남에게 어떻게 잘해줄까 생각하고 남한테 베풀어 줄 때 자신만의 행복이 생기죠. 어, 제 능력이 부족해서 더 많이 베풀고 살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소박한 꽃을 보면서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를 엽니다. 데모르포체카, 너무 예쁜 데모르포체카, 풍차꽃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요거는 그림처럼이라는 유튜브에서 제가 배운 거예요. <laughs> 감사하고 고맙고, 음, 어쨌든 우리 꽃님들, 꽃순이, 우리 꽃돌이님들이 정원을 가꾸는 유튜브를 볼 때마다 저는 이런 세상이야말로 정말 세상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나라가 너무 어지럽잖아요. 뭐 민주당, 국힘당, 또 우리 윤석열 대통령 막 너무너무 어지럽고 정신없습니다. 저는 그 권력을 손에 잡고 흔들려고 하는 그 마음, 아이고, 저는 정말 실망 실망입니다. 음, 저는 선한 사람 편이거든요, 항상. 그리고 진실은 끝에 항상 이기거든요. 아무리 포장하고 잘난 척하고 뒤에서 그래도 선한 끝은 있으니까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이나, 어, 노무현 대통령님 같은 분, 어, 비록 목숨은 버리셔서 우리에게 충격을 안겼지만 그분처럼 솔직하고 솔직하고 담백한 그런 삶을 저는 존경하고 저도 그렇게 살아갑니다. 말이 많았나요? <laughs> 하여튼 제가 수다쟁이인 건 맞습니다. <laughs> 오늘도 행복하시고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